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폼롤러를 이용을 해서 하체의 스트레칭과 안정성을 확보하고 근력까지 강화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무릎을 꿇고 앉아주신 다음에 폼롤러에다가 오른발을 한번 올려보실 거예요. 올리신 상태에서 양손으로 폼롤러를 잡아주실 거고 내 엉덩이 바로 밑에 반대쪽에 왼무릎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왼무릎을 조금 더 뒤로 빼는 느낌? 그렇죠? 발가락은 꺾어놨어요. 왼쪽 발가락. 자, 이 상태에서 내 오른 발바닥으로는 전체를 폼롤러를 누른다고 생각을 해주실 거고요. 뒤쪽에 있는 발끝을 지금 꺾어서 세워놨잖아요. 무릎을 떼기 시작하셔서 그대로 왼무릎을 쭉 뒤로 펴면서 앞에 있는 오른 무릎까지 다 한번 펴볼게요. 그래서 앞뒤에 있는 무릎을 완전히 편다 생각하고 엉덩이를 뒤쪽으로 그리고 위쪽으로 뾰족하게 한번 만들어봐요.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잠시만요. 다시 뾰족 더 엉덩이 위로 위로 위로. 그렇죠. 자, 그러면서 최대한 엉덩이 뒤로 보냈으면 내 이마는 오른 무릎에 붙이고 싶다 생각하면서 동그랗게 척추를 말아줄 거예요. 손으로는 폼롤러를 계속 밀어내고 발로는 폼롤러를 당겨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충분히 늘어났을 때 이제 천천히 내 오른 무릎을 접기 시작해서 앞쪽으로 살짝 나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후 뒤쪽으로 손으로 폼롤러를 앞으로 밀어주시면서 내 척추를 동그랗게 다시 돌아왔다가 마지막 셋, 후. 내 뒤쪽 면을 다 늘려주시는 거예요. 자, 다 늘어났으면 그대로 무릎을 접어주시고 왼무릎도 바닥에 내려놨어요. 그 왼무릎 위에 엉덩이, 그 위에 척추를 탑쌓듯이 해서 정면을 바라봤어요. 양손은 지니암을 만들어주고 이쪽 엉덩이, 이쪽 복부의 힘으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상체가 트위스트. 정면 돌아왔다가 왼쪽. 다시 오른쪽. 후, 엔, 왼쪽, 스, 세 번째. 반대. 네 번째. 반대. 마지막 한 번 더. 후.
And 반대쪽 시. 돌아와서 정면으로 오면 그대로 양손으로 다시 폼롤러를 잡아주신 다음에 왼무릎을 한번 쭉 펴주실 거고요. 오른발에 무게가 실려서 안정적인 거 먼저 확인. 그리고는 천천히 상체가 올라와 보실 거예요. 그렇죠. 올라와서 척추 수직까지 딱 세워보고 중심이 잡히면 여기에서 내가 가능한 만큼만 폼롤러 앞으로 밀어봤다가 후 가져오기. 다시 두 많이 못 밀어도 돼요. 후 계속 셋. 그 균형감의 챌린지를 다시 넷, 후 두 개만 더. 다섯, 마지막 여섯, 후 천천히 무릎을 접어서 폼롤러를 잡아주실 거예요. 반대쪽 가볼게요. 발 바꿔서 왼발을 앞에다가 올려놓고 양손으로 폼롤러를 잡아주신 다음에 엉덩이 밑에 반대쪽 오른 무릎이 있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오케이, 이제 안정적으로 잡혔다 싶으면 오른쪽 무릎을 바닥에서 떼기 시작! 뒤쪽으로 쭉 밀어낼 거예요. 밀어내시고 손으로 폼롤러를 계속 앞으로 밀고 오히려 발은 폼롤러를 당겨온다고 생각. 더 당기면서 등을 더 천장 쪽으로 한번 무릎을 접어서 앞쪽으로 살짝 왔다가 다시 둘, 다시 돌아왔다가 마지막 셋, 후. 최대한 등을 동그랗게 그리고 엉덩이를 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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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준다고 생각. 오케이. 천천히 무릎을 접어서 오른 무릎도 바닥에 내려놓고 그 위에다가 척추를 탑사듯이. 그렇죠. 이제는 이쪽 엉덩이 힘과 복부의 힘으로 길어지고 있어요. 양손을 지니암을 만들어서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후. 다시 정면 반대 둘 반대 후 에, 세 번째 반대 후 네 번째 반대쪽 마지막 한 번 더 후 반대 후 돌아와서 양손으로 폼롤러를 다시 잡아주신 다음에 그대로 내 오른 무릎을 쭉 펴고 무게중심을 앞에 있는 발에 먼저 실었다고 생각. 그리고 중심이 잡히면 올라오시는 거예요.
올라와서 거기에서 앞에 있는 발 가능한 만큼 앞으로 굴려보기, 후 가져오기. 다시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후. 천천히 손 뻗어 폼롤러를 잡아주시고 무릎을 내려 놓았어요. 자, 이제는 내 무릎 밑에다 폼롤러를 두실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내 고관절 앞쪽을 활짝 펼쳐낸 느낌으로 올라오세요. 정면을 바라봐요. 그렇죠. 이때 너무 엉덩이 힘준다고 이렇게 걸쳐있지 않게 조심. 그 위에다가 최대한 척추를 위로 위로 길게 뽑는다고 생각을 해보실 거예요. 다리 안쪽의 힘으로 내 폼롤러를 약간 찝는다 생각하면서 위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 상태에서 손을 위로 뻗어볼게요. 손은 마주보기. 그렇죠. 그래서 그대로 앞뒤로 첨벙, 첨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왼손은 아래로 내려가고 안으로 틀어주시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서 반대쪽. 오른손이 내려갈 때 안으로 틀어줘요. 다시 둘. 이때도 상체는 견고하게 잡혀있는 상태. 다시 셋. 반대. 후, 마지막 한 번 더. 반대쪽. 후. 이제는 옆으로 나란히를 해주실 거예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앞뒤로 하나, 둘. 이때 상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기. 세 개, 두 개, 하나. 오케이. 멈춰주실게요. 천천히 풀어주고 이제 살짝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볼 거예요. 이동을 하셔서 내 오른다리는 길게 뻗어내고 왼손은 내 폼롤러 끝쪽을 잡는다고 생각. 맞아요. 자, 이때 내 왼쪽 고관절이 완전히 수직으로 되긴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살짝 각을 이렇게 만들되 꺼져 있는 느낌이 아니라 네 엉덩이 힘으로 버티고, 그래서 요렇게 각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서 내 오른다리를 길게 뻗어냈어요. 오케이, 거기서 내려갔다가 위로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후. 자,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후 내려 놓으실 거예요. 반대쪽도 가보도록 할게요.
이쪽 끝에 오신 상태에서 자, 그대로 반대쪽 다리를 뻗어요. 왼다리, 오른다리로 지지하고 있어요. 이 오른손이 끝쪽으로 갈 거고, 자, 이 상태에서 얘, 이 손으로 약간 폼롤러를 당긴다 생각해서 저쪽으로 빠져나가며 이쪽 엉덩이로 버텼어요. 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후 side kick and 뒤로 둘, 뒤로 셋, 에, and 넷, 에, 마지막 하나, 다섯, 후 내려주세요. 조심히 일어나셔서 방금 썼던 엉덩이만 한번 풀어보실 거예요. 그래서 손 뒤로 짚고 롤링을 하다가 다시 이렇게 그 위에 앉아볼게요. 그렇죠. 앉으신 상태에서 두 발은 무릎보다 살짝 앞에. 좋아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 엉덩이를 동글동글 굴려서 아랫배의 힘으로 이렇게 롤 백을 만들어 볼게요. 그렇죠. 다시 세웠다가 한 번만 다시 후. 꼬리뼈 앞쪽으로 당긴다고 생각을 하면서 갔어요. 자, 그대로 내 손을 뒤로 뒤로 보내주신 다음에 손으로 앞을 밀어낸다고 생각해서 결, 뒤쪽에 있는 겨드랑이 꽉 조여주시고 날개뼈 사이를 모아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앞으로 밀어냈어요. 그만큼 내 아랫배를 더 납작하게 만들고, 오케이. 거기에서 오른다리 leg top, 왼다리도 leg top, 중심을 잡았어요. 오케이. 자, 오른다리 바닥으로 후 내려갔다가 왼쪽, 오른쪽, 왼쪽 내려가는 동안에 척추가 뒤집히지 않도록 내 복부의 힘으로 잡아줄 거예요. 후, 오, 세 세트. 왼쪽, 두 세트. 왼쪽, 마지막 후, 왼쪽, 후. 두 다리가 함께 후 갔다가 올라와요. 두 개만 더. 후 갔다가 올라와요. 마지막 하나, 오케이. 그대로 천천히 오른발 다운, 왼발 다운. 다시 한번 자세를 잡아주시고 왼다리만 들어볼게요. 그렇죠. 자, 그대로 왼발이 엉덩이 뒤쪽의 힘으로 앞으로 퐁당 내려가요. 꾸 발가락이 스르르르르르르 퍼올려요. 다시 접어서 퐁당 내려가서 스르르르. 에, 마지막 퐁당 후 접어 내려놓고 반대쪽 오른발 퐁당 올라와요. 에, 퐁당 올라와요. 마지막 후, 우, 올라와서 내릴게요. 오케이, 그대로 등 뒤쪽 한번 롤링을 해주시고 가슴 열어주고 그대로 휴식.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